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 want to do is run. Hear me out, hear me out.
님, 아, 블랙이 향숙이님 감사합니다. 아, 이거 이러면 안 됩니다. 음, 뭐가 이거 얼마나 감사한 거야. 어? 이 뭐, 어, 재주도 없는 놈이 하나가 마이크 잡고선 떠들고 하는데, 어, 같이 뭐, 일, 일 마무리, 마무리 일, 일하고서 오셔가지고 시간 내주셔가지고 채팅도 쳐주시고 감사하고, 어, 이런 분만 자꾸 찾더니 이렇게 여성분들한테 호응을 받으면 어떡한다는 거야.
향숙이님 슈퍼채팅 구백 원 감사합니다.
오, 어, 블랙이하고 향숙이님이 서로, 어, 백호업 대신이라고 자꾸 이렇게, 야, 완전히 뭐 인기남으로 등극하는 거 아니야? 인기남? 이수령님, 그렇게 이수령님 이렇게 짠짠짠 향숙씨 사랑해요 할 필요 없어요. 그냥, 어, 조용히 그냥 따그닥따그닥 덤블링 덤블링 이런 걸 해야 여성분들한테, 어, 뭐라는 거야? 이렇게 메리트가 있다는 겁니다. 어? 음. 뭐 향숙씨, 향숙씨 사랑해요 짠합시다 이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떨렁떨렁 뭐 삼 센티미터 따그닥따그닥 덤블링, 어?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인기가 있는 건가 봐. <laughs> 음. 이거 두 분이서 연락, 연락, 연락처 모르잖아. 이거 두 분이서 연락, 연락, 연락처 모르잖아. 이거 두 분이서 연락, 연락, 연락처 모르잖아. 떨렁 뭐 삼 센티미터 따그닥따그닥 덤블링, 어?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인기가 있는 건가 봐. <laughs>
향숙이님 슈퍼채팅 이만 원 감사합니다. 이스롭 회장 오빠 따라갑니다.
아, 향숙이님 감사합니다. 나도 손잡기 싫어요. 손잡기 싫으나 하나의 연출도 필요한 거 아닙니까? 연출. 에? 행복한 부부인 것처럼 시청자분들한테 보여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그거를 뭐 행복하지 않는 부부처럼 낱낱이 손까지 이렇게 막 뿌리쳐야 되는 거야? 어? 이렇게 뿌리, 손을 이렇게 막 뿌리쳐야 되는 거야, 이렇게?
향숙이님 슈퍼채팅 만 원 감사합니다.
아, 향숙이님도 감사합니다. 음. <clears throat>
향숙이님 슈퍼채팅 만 원 감사합니다. 고가로 멋져 불어.
향숙이님 고마워, 씨. 고마워, 씨부랄.
향숙이님 슈퍼채팅 구백 원 감사합니다.
아, 백호 오빠 슈퍼챗 걸린 거 나 맥주잔 걸렸어. 슈퍼챗 구백 원 내가 쏠게. 백호 오빠 사랑해. <laughs>